미 동부 캐나다 여행 일 편 뉴욕 센트럴파크 영상입니다. 인천을 출발, 오랜 시간 비행 후 뉴욕, 뉴욕 공항 접근 중인 밤 열두 시 사십 분. 화려한 뉴욕의 야경입니다. 인구 이천만 명이 살고 있다는 세계적인 규모의 거대 도시 뉴욕입니다. 인천공항에서 소요시간 열세 시간 삼십 분이었습니다. 기내 스크린 캡처. 인천에서 뉴욕 공항 거리는 만 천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인천공항에서 일본 열도를 빠져나와 태평양을 건넌 다음 캐나다 상공을 거쳐 뉴욕 공항까지 이어지는 비행 경로입니다. 우리 일행을 마중 나온 멋쟁이 뉴요크 가이드 크리스 리님입니다. 이 여행의 시작, 우리는 물금역에 정차하는 열차편으로 인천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물금역 플랫폼에서 담는 여행사진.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달리는 열차에서 담은 봄을 맞은 낙동강 풍경. 여행사가 사전 예약한 우리가 타고 갈 비행기를 봅니다. 예정보다 지연되던 인천공항 대기 중에 담은 심야 영 시 오십사 분입니다. 뉴욕, 뉴요크 공항에 도착한 후 심야에 숙소로 이동한 경로입니다. 사십이 킬로미터, 뉴저지 쉐라톤 파시파니 호텔까지 사십이 킬로미터, 삼십 분의 거리를 이동하였습니다. 짧은 수면을 취하고 다음날 아침 쉐라톤 파시파니 호텔에서 맞는 뉴저지주의 아침입니다. 이른 아침 식사를 마치고 첫 일정은 뉴욕시티 투어입니다. 이동하는 버스에 탑승하며 담은 파시파니 호텔 앞 숙소 모습을 담아봅니다.
마지막 날까지, 공항 가시는 날까지 이 버스로 진행이 됩니다. 어, 더 이상 추가되거나 뭐 누가 빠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 계속 요 마흔다섯 분이 끝까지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좌우로 한번 보시고 앞뒤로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버스가 출발하며 가이드님의 여행 브리핑이 시작됩니다.
확인하세요, 확인하세요. 네, 확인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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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기억 못 하실 거 걱정하지 마세요. <laughs> 옆에 계신 분 창문 챙기시면 됩니다. 예. 가족이야. 같은 일행이 하신 분 계세요? 몇 조, 몇 조, 몇 조? 여쭤본 이유는 일단은 키를 나눠드릴 때, 어, 가급적이면 옆방이나 앞방이나 최대한 근처, 어, 근처에 있는 방으로 제가 배정해 드리려고 제가 이렇게 일행인, 일행인지 여쭤본 거고요. 자, 우리 오늘 일정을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센트럴 파크나 뭐 이렇게 맨하탄 갈 텐데 바나나 푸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게 맨하탄에서 꽤 유명한 베이커리인데 그걸 드실 겁니다. 예, 쉑쉑버거 같은 거 드시는 경우 쉽게 말하면 그 햄버거 집인데요. 제가 뭐 미리 온라인 오더해갖고 주문을 할 수가 없는 게 받지를 않아요. 혹시 몰라서 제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호텔에서는 이건 미국이에요. 여러분들 모든 시스템이 다 미국 현지인들 위주로 돼 있어요. 현지인들 위주로. 예, 그래서, 어, 어제 저한테도 슬리퍼가 없네요 하신 분 계신데 없어요. 왜냐? 미국은 슬리퍼 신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신발 신고 다니는 나라 문화이기 때문에 시-, 내 집에서도 운동화 구두를 신고 다녀요. 예, 언제 벗냐? 샤워하고 잘 때만 벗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신발을 신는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 정서에 조금 안 맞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미국 문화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여행 오셨지만 이 여행 오신 겸 이 미국 문화를 체험하시는 겁니다. 어, 달러가 없으신 분들은 제일 안전한 게 카드예요. 카드, 비자, 마스터 카드. 그 중, 중에서 스물여덟 분 중에서 예, 없으시죠? 일단 제가 카톡 묶으신 분들은 제가 다 방을 묶어가지고 한 방을 만들었습니다.
숙소를 출발 첫 번째 방문지 뉴욕 센트럴파크까지는 사십팔 킬로미터, 세 시간 사십 분이었습니다.
어, 저렇게 쇠로 철조망으로 이렇게 붙어있잖아요. 저게 이제 비상 탈출구입니다. 예, 탈출구인데요. 어, 천구백일 년도 이전에 지어진 건물들이 대부분 다 저게 있을 거예요. 있는데, 어, 그때 이제 더 높게 못 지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물 펌프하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더 높이 세울 수가 없었대요. 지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물이 안 올라가니까 그 위에까지. 예, 그래서 참 기본적으로 이렇게 사 층, 오 층짜리 건물들은 기본 백에서 백삼십, 사십 년 된 건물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 여러분들은 오늘 금요일날 투어를 하십니다. 금요일날 투어 하시면서 여러분들 지금 아침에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이제 출근하실 때, 어, 출근하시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으실 거고요. 예. 그리고, 어, 이제 뉴요커들, 진정한 뉴요커들인 거죠. 예. 자, 우리가 뉴요커들이 아닌 데를 많이 볼 수 있는 데가 어디냐면 타임스퀘어 또는 이제 뭐, 어, 엣지나 뭐, 어, 저기 쌍둥이 빌딩 무너진 곳 그런 데 보면 대부분 다 여행객들이 많이 오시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데 말고는 이런 스트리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대부분 다 우리 현주, 현지인들, 예, 사시는 분들 또 이제 일터로 가시는 분들 모습 많이 보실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랑 많이 다르진 않을 거예요. 이제 자전거나 뭐 스케이트보드나 뭐 쌩쌩 같은 거 많이 타시는 분들 많이 보이실 거고요. 예, 지금 저희는 지금, 어, 여기가 몇 가? 오십이 가잖아요. 예, 오십구 번가부터가 이제 미드타운이 중간 마을이 끝나는 지점인데, 이 맨하탄은 하늘에서 봤을 때는 기다란 고구마 모양입니다. 예, 기다란 고구, 고구마 모양인데 세 개의 지역으로 나뉩니다. 예, 아랫마을, 영어로는 다운타운, 또 중간 마을, 영어로는 미드타운, 또 우엣마을, 영어로는 어, uptown이라고 해서 이제 이 세 개의 이제 그 지역으로 나뉘, 나뉘는데, uptown은 주로 이제 주택가입니다. 예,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연예인들이나 또 이제 그 사업가들, 아주 부자들이 살고 있는 부촌이에요. 우리가 가는 센트럴 파크 근처가 무지무지한 부촌입니다. 예, 부촌인데 오십구 번가부터가 이제, 어, 그 위로부터 육십 번가부터 쭉 해갖고 거기가 이제 우엣마을, uptown으로 이제, 어, 속한 지역이고요. 오십구 번가부터 쭉 아래쪽, 예, 아래쪽 이십사 번가까지가 이제, 어, 미드타운이라 속한 지역이죠. 예, 그래서 우엣마을 쪽에는 부촌, 아파트들이 쭉 즐비해 있는 곳이고요. 이 중간 마을에는 이제 쇼핑의 천국입니다. 그 밀라노에, 밀라노에 가시면 이제 명품 거리가 있잖아요. 뉴욕을 대표.
버스에서 내려 센트럴파크를 들어가기 전 공원의 도로 맞은편에 있는 존 레논이 살았던 곳을 소개해 줍니다. 천구백팔십 년 십이월 밤 존 레논이 부인 오노 요코와 귀가 중 이 아파트 입구에서 광팬 마크 채프먼의 총탄에 사십 세를 일기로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우리의 버스는 도착 지점으로 가 대기하기로 하고 이제 횡단보도를 건너면 센트럴파크입니다. 다국적 관광객으로 공원은 혼잡합니다. 존 레논도 생전에 부인 오노 요코와 함께 자주 찾은 그들의 아파트 앞에 공원이 있습니다. 센트럴파크 기념품 가판대, 공원 발전을 위한 기부자들의 명패가 있습니다. 존 레논을 추억하는 공간 스트로베리 필드입니다. 존 레논 사후 부인 오노 요코가 뉴욕시 위원회로부터 매입하여 만든 곳이라고 합니다.
존 레논 추모 조형물 중 이매진 모자이크는 이탈리아 나폴리의 석공들이 센트럴파크에 기증한 것이라고 합니다. 우리도 이곳에서 기념사진을 남깁니다. 센트럴파크는 미국 뉴욕주 뉴욕 맨해튼에 있는 도시 중심부의 공원으로 연중 이천오백만 관광객이 찾는다고 합니다. 센트럴파크의 설계자 프레드릭 로 옴스테드, 천팔백오십칠 년 지금 이곳에 공원을 만들지 않는다면 백 년 후에는 이 넓이의 정신병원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공공복지를 위한 공원의 사회적 가치와 구현이 얼마나 절실하게 도시생활에 필수적인가를 언급한 유명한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그리고 천팔백오십구 년에 발표된 센트럴파크 설명문에는 공원의 주요 목적은 건강한 레크레이션을 즐길 수 있는 최적의 공간을 도시에 사는 모든 계층에게 제공하는 것이다. 공원은 부자와 가난한 사람, 젊은이와 노인, 포악한 사람과 고결한 사람 모두에게 건강한 오락을 제공해야 한다는 설계자의 이야기가 전해집니다. 센트럴파크는 설계 당시 공원의 자연경관을 거의 그대로 두었다고 합니다.
센트럴 파크에는 많은 공공미술들이 세워져 있습니다. 다니엘 웹스터 동상, 조각가는 토마스 볼, 천팔백칠십육 년 뮌헨에서 주조된 동상입니다. 천팔백칠십육 년에 헌납되었고 자유와 연합, 지금과 영원히 하나이며 분리할 수 없다는 문구가 들어있습니다. 베데스다 테라스에 도착합니다. 이곳의 난간들에는 뉴브런즈윅 사암으로 새겨진 다양한 건축 조각품과 장식품이 새겨져 있습니다. 베데스다 테라스 아케이드. 이 고급스러운 미술 장식들은 천팔백육십구 년에 설치되었습니다. 삼백이십사 개의 개별 타일로 만들어진 마흔아홉 개의 encaustic 타일 패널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고향의 봄을 연주해주는 센스 있는 거리 기타 연주자. 뒤쪽에서 보는 모습. 이 시설물은 이천칠 년 에블린 엠 웨스트의 기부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베데스다 테라스의 분수. 이 분수의 조각은 엠마 스테빈스의 물의 천사 동상이 올려져 있습니다. 진행자가 담아준 팀별 기념사진입니다. 베데스다 테라스 분수 앞 작은 호수. 몸집이 큰 캐나다 거위를 봅니다. 초식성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보던 청둥오리, 암컷과 수컷이 여기에도 있습니다.
센트럴파크에 핀 목련꽃 삼월 이십팔일 모습입니다. 수선화와 붓꽃과 크로커스 꽃이 활짝 피었습니다. 사람들 옆으로 다가온 조류, 미국 집박귀입니다. 집박귀과의 미국의 철새라고 합니다. 공원 나무들 위로 솟아오른 뉴욕 센트럴파크 타워 사백삼십이 미터. 계속 들어오는 관광객들. 베데스다 테라스 뒤로 우뚝 솟은 고궁 빌딩들. 알렉산더 해밀턴 동상, 미국 초대 재무부 장관이었고 헌법제정회의 대의원이라고 합니다. 공원 이곳저곳에 세워진 조형물들을 담아봅니다. 목련꽃 아래를 걸어 이동 중인 산책로. 꽃이 가득 핀 화사한 화단 주변들. 키 큰 나무들에서도 막 새순이 돋아나고 있습니다. 멈춰있는 음수대. 꽃을 활짝 피운 마취목, 진달래과라고 합니다. 이 잔디밭은 시민들의 일광욕 장소라고 합니다. 조깅하는 뉴욕 시민들과 함께 걷는 산책로. 클레오파트라의 바늘, 고대 이집트의 오벨리스크로 이집트가 천팔백육십구 년에 미국에 선물한 것이라고 합니다. 반려견 돌보기 아르바이트하는 모습, 꽤 수입이 좋은 일거리라고 합니다. 재클린 저수지로 올라가는 입구, 저수지의 남쪽에 있는 게이트입니다. 재클린 케네디 오나시스 저수지, 뉴욕 센트럴파크에서 가장 큰 규모의 호수입니다. 면적은 사십삼 헥타르이고 센트럴파크에서 가장 큰 규모의 호수입니다. 원래는 센트럴파크 저수지라 불렸습니다. 저수지 주위는 이 점 오 킬로미터의 조깅 트랙으로 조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저수지 건너편에는 엘도라도라 불리는 고급 아파트가 있다고 합니다.
가두에서 보는 스낵 마차. 이렇게 제클린 저수지 동쪽 문으로 나와 뉴욕 투어 첫 번째 일정 센트럴파크 산책을 종료합니다.